아직
학살 중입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또 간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화약통이다. 버러지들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화약 맛 좀 보아라. 금화를 내놓아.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
아!
버러지들.
아니 뭐해? 아니 정글아!
기필코 건 되찾주마.
아니 나 텔 타고 오자마자 집 가야 되잖아 이 씨발. 뭐야 이게.
퍼스트 블러드.
금화를 내놓아. 타올라라. 이런 건 내 영혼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
아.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아 진짜 미치겠네 이 게임.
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아, 진짜. <laughs> 아, 아니 미쳐버리겠어.
계속
하루 종일.
화약 맛 좀 봐라. 눈물바다가 먼지 털어주지. 평화를 내놓아. 쓰레기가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 빌지워터 쥐새끼 절대 믿지 마라. 화약통이다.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아, 나 못 살겠어, 나 진짜.
바다는 잊었겠지만 난 잊지 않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 라인전 아니냐고? Bottom이 그래도 잘 크긴 했어. 내가 고생한 만큼 bottom이 잘 큰 듯?
화약 맛 좀 봐라.
아, mid 언제까지 이러고 살아야 되냐. 아, 진짜 살기 힘들다, 그죠?
쓰레기 같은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아, 뭐야. 이걸 더 안 해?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쓰레기 같은 놈.
달다 씨. 존나 달다 그냥. 이게 조금만 정신줄 놓고 했어도 요네랑 나랑 한 5death씩 했을걸 이판?
쓰라리다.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 금화를 내놓아.
와, 이즈궁까지 아니 이즈궁은 왜 여기서 날라와? 야, 상식적으로 아니 니마 이즈궁이 여기서 날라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만반의
물론 이러고 있긴 하지만 이즈궁이 어떻게 여기서 날라오냐?
이런 건 백번째. 내 영혼은 그대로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몸이 다시 배에 오르셨다.
<laughs>
타오르는
아, 요네 죽을 때마다 속이 왜 이렇게 시원한지 모르겠네 이거. 아니 기분 개좋네. 이거 일반 그냥 1kill 아니야. 와.
금화를 내놓아. 빌지워터에서 이게 바로 차비다. 떨어지네. 타올라라. 쓰레기 같은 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반기지 않더군. 학살은 계속된다. 상어밥을 만들어주지. 이 맛이야.
미안, 살려줘. 아, 씨발.
이제 너랑 나뿐이야, 채.
아니 개고수네. 아, 안되겠다. 나 이번 판은 쿨감신 갈라 그랬는데 요네를 1대1로 내가 이겨야겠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안되겠다. 약 오르네요. 약이 상당히 오른데요. 닌탑 가겠습니다.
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 금화를 내놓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공속들이 다 너무 빨라서 이거 화약통을.
징징거려봤자 소용없다. 금화를 내놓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요네도 그렇고 케일도 그렇고 이 화약통 잘 까는 놈들이 촐싹대는 게 왜 이렇게 열받지?
심판의 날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팀은 내가 더 잘 뽑았어, 요네야. 고생은 내가 더 많이 했지만.
자비란 없다.
소환사의 게임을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아, 진짜 고생 많이 했다 이번 판. 저격 방풀하고 천판 쳐박아놓고 뭐가 자랑이라고 티어 타령하는 거임 케일님. 아니, 전판에 같은 팀으로 미드 갱플을 만났다니까? 또 미드 갱플이 있네? 바로 돌렸는데 만기인가? 만기 같은데? 잘못인가? 이럴 땐 그냥 한마디만 하면 돼. 미드 차이. 점화 갱플 오랜만에 점화 갱플이나 할까? 그러게요. 레넥 유체화 뭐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심연으로 고이 보내드리지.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퍼스트 블러드.
학살은 계속된다.
와, 유체화로 딜교환을 할라하네. 미친놈이네 이거. 점화를 들면 이렇게 집을 자주 가야 되는 상황이 많이 나와서 갱플이 점화가 사실 좋은 챔프는 아닌데, 근데 쇼부치기가 너무 좋으니까.
난 좀처럼 있는 법이 없지.
와, 미니언 미쳤는데 개 잘 먹었다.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어떻게 이렇게 먹을 생각했냐? 한 마리 원래 놓친 거였는데 잘 먹었어. 집 갔다 왔네. 근데 왜 2렙 차냐 이거?
화약맛 좀 봐라. 일시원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딜이 너무 부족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쌍버프라 잡겠다 이거. 나이스. 오, 사나? 어우, 좋았다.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
야, 이거, 야, 씨. 와, 징크스 장난 아닌데? 이거 귀환 한번 끊었거든요, 트페가? 이거 귀환했으면 그대로 맞았겠다, 이거. 대박이네.
화약통이다. 이런 건 백분. 내 영혼은 그대로다.
적을 처치.
아, 에바. 죽어, 이거? 개사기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근데 템이 저런데 딜이 저게 저렇게 나오는 게 맞는 거야, 이거?
학살자의 후두 매달아 버려라.
뭐임, 이거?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말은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어, 나이스. 레넥, 넌 안되겠다. 이거 닌탑 가서 혼내주자.
바닷물과 싹다.
저 이 판 1대1 센템만 갈게요. 나 레넥한테 솔킬 따이고 인장질을 당했기 때문에 갚아줘야겠다. 서로 솔킬 한 번씩 땄는데 아까 초반에 내가 딴 거랑 얘가 지금 딴 거랑 복수 제대로 할게요, 이거.
몇 놈이나 죽어야 할까.
전장의 지배자.
<laughs> 무효. 친구 불렀잖아. 무효야 이건. 나도 그브가 와서 잡아준 거 안 쳤잖아. 리신이 와서 날 잡았으니까 무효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봐, 뭐 하는 거야 이게? 지금 게임 시간 18분에 프리징을 하라네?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리신 불러서 나 죽일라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것 봐라. 미드 가면 그만이야. 미드 가자.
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3일어요.
망자들의 전설이다. 타올라라. 식은 죽 먹기.
전장의 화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핏빛으로 물을 뒤덮어주마.
더블 킬.
미드 가면 그만이지롱. 레네가 너 텔도 없는데 bottom 미는 게 맞아, 레네가? 고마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시만, 사고 난다 이거. 4대4거든요? 레넥도 올라올 수도 있고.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야.
잠만.
더블 킬.
나 왜 더블 킬? 아, 이거 레넥 기분 좋아졌네. 레넥은 바론 버프 혼자 들고 타워까지 밀어서 돈도 많이 벌었다.
아군이
기필코
얘 증오의 사슬 올렸는데?
당했습니다.
되찾아주마.
누구한테 걸려고? 나야? 와, 아니 진짜 또라이다 이거. 레넥 증오의 사슬 올려서 나 1대1 안 지려고 증사 올렸어. 아니 개또라이 아니야 저거.
내 영혼은 그대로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화약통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내 손에 넣을 수 없는 건 모조리 불살라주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약이 상당히 오릅니다.
빌지 못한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
아, 레넥 약 올라. 열받네. 저게 또 살아가면서 인장질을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티라, 너의 숭고한 희생은 아무런 부질이 없었단다. 우리 팀이 이겨버렸기 때문에. 그래. 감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
잠깐만, 템이 좀 빡센데? <laughs> 싸우면 질 것 같지 왜? 질 것 같은데?
학살 중입니다.
아하! 피하고 인장질 그냥.
그냥 유언이 아니라 나는 한음매화 소금으로 다시 태어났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화약 맛 좀 봐.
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아깝네 이거. 어쨌든 오케이. 레넥톤 잡고 인장질 존나 뛰었으니까 오케이, 일단 오케이.
승리.
아니 근데 지금 이겨도 점수가 안 오르는 버그가 있나봐요. 근데 그딴 거 알바 아니야. 난 레넥톤을 죽이고 인장질을 뛰었으니까, 복수했으니까. 복수 결국 해버리는 새끼. 솔킬 제가 두 번입니다. 레넥은 한 번입니다. 제가 이겼어요. top 차이. 딜량도 1등이네. Good. 채팅. Top 차이. 나갔네. 까비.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